안녕하세요. 당구뽀개기티비의 패턴사나입니다. 오늘 강의는 고수가 되기 위한 필수 요소, 즉 포지션 플레이, 다시 말하면 다득점 능력이죠. 이 다득점 능력을 갖추지 못하면 절대 고수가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다득점 능력을 갖추기 위한 다섯 가지 포지션에 대해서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정말 열심히 공 하나를 한 달 정도 연습하셔서 내 공으로 만드시고요. 여기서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제일 적구를 똑같이 보낼 수 있도록 제일 적구를 제가 친 모습 그대로 갖다 놓는 힘 배합을 해주셨으면 너무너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고수가 되는 그날까지 저는 열심히 묵묵히 당구 강의를 찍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나 부탁드리겠는데요. 구독을 안 하시는 거는 좋은데 좋아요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칠판 강의를 하지 않고 곧바로 테이블 강의에서 직접 설명을 다 하겠습니다. 테이블로 넘어가겠습니다. 반드시 고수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세 가지 포지션에 대해서 제가 강의를 한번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배치는 어떤 배치냐면요. 자, 이 빨간 공 제일 적구가 이쪽 가운데 센터하고 이쪽 원포인트와 원포인트를 연결한 선, 즉 요거와 지금 이 선의 가운데 교차된 상태입니다. 자, 그 다음에 목적구는 이렇게 원포인트에 맞으면 득점에 성공할 수 있는 곳에 공을 세웠고요. 그 다음에 흰 공은 공 반개가 왼쪽으로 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처음에 제가 한번 이 두 가지 경우를 쳐볼 텐데요. 한번 잘 보세요. 하나, 둘, 셋.
첫 번째 공은 제가 얇게 쳤습니다. 얇게 치니까 이 공이 맞고 여기로 갔어요. 이 공이 얇게 치니까 여기로 갔어요. 이 공을 만약에 세게 때리면 이쪽으로 보낼 수 있지만 그럴 때는 이쪽에 있는 이 공을 안정적으로 칠 수가 없죠. 그럼 스피드를 낮출 수밖에 없는데요. 힘 조절해서 공을 딱 치고 나니까 칠 수 있는 공이 없어요. 뒷공이. 그래서 이 공은 이런 식으로 연습하면 안 되고요. 자, 어떻게 공을 연습해야 되냐면 이렇게 연습을 해야 돼요. 자, 공을 똑바로 둔 상태에서 아까랑 그대로 똑같이 둔 상태에서 제가 이 공을 얼마로 칠 거냐면 열 시 반에 투 팁이나 쓰리 팁을 주고요. 자, 두께는 이분의 일 두께, 즉 팔분의 사 두께로 공을 칠 거고요. 스피드는 이 점 오 정도 가하면서 공을 칠 겁니다. 자, 그래서 요 공을 요쪽 코너로 보내고, 그 다음에 요 공이 맞아서 얇게 맞으면 옆돌리기, 좀 뒤로 맞으면 이쪽에 있는 공이 뒤돌려치기 포지션의 공의 위치를 세워놓으려고 하니까요. 잘 보시면 어떤 게 더 좋은 공인지 알 수 있을 겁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거의 뭐 퍼펙트하게 공이 섰죠. 이렇게 공을 치니까 다음 공이 엄청나게 좋아졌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공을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이 연습할 때 그냥 막 치면 안 돼요. 자, 이 연습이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뭐냐면 여기에 공을 세워놓은 상태에서 자, 이 목적구의 공을 뺍니다. 그리고 나서 이 수구와 제일적구를 타격을 하는데요. 이 수구가 여기 맞고 이렇게 왔을 때 여기를 벗어나면 안 돼요. 여기를. 여기를 벗어나면 안 됩니다. 이 반을 넘어가면 안 돼요. 요 정도 선에서 여기에 정도의 공을 세워야 돼요. 아무리 빨라도. 그래야 이 공이 제일적구가 요쪽에 옵니다. 이거보다 더 세게 치면 당연히 오버하겠죠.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요 정도 연습하셔야 돼요. 하나, 둘, 셋. 아시겠죠? 이 훈련 방법을 써야 얘가 고급스러운 당구를 구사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열심히 연습하셔서 이 공을 자기 걸로 만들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방법을 한번 가겠습니다. 목적구가 코너에 이렇게 있어요. 목적구가 코너에 이렇게 있고, 자, 제일적구는 요쪽 쓰리 포인트, 요쪽 쓰리 포인트 요렇게 놓고 요쪽 쓰리 포인트에 요렇게 놓여 있고요. 그 다음에 요쪽 원 포인트에서 요쪽 원 포인트.
이쪽 원 포인트에서 저쪽 원 포인트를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제 공은 어떻게 되냐면 여기 투 포인트에서 이 제일 적구를 이렇게 연장한 선, 그 연장한 선에 이렇게 있고요. 공 거리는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공을 떨어뜨려 놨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공을 한번 어떻게 쳐야 더 좋은 공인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럴 때 우리가 공이 이쪽으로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회전을 많이 주고 쳐야겠죠. 그렇죠? 네, 회전을 적게 주고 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공을 쳤을 때 이 공은 여기 떨어져야 코너로 가는 게 아니라 이십오 이상을 쳐야 코너로 가는 거예요. 이쪽 어디에 맞아야 공이 코너로 갑니다. 수구가요. 자, 그러면 제가 첫 번째 공 한번 쳐볼게요. 자, 요 공을 놓고 칩니다. 자, 안 좋은 사례예요. 하나, 둘, 셋. 자, 공을 이렇게 쳤습니다. 자, 공은 멋지게 들어갔지만 다음 공이 안 좋아요. 왜냐하면 빨간 공을 너무 얇게 쳐서 이쪽에 세워놨기 때문에 다음 공을 치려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공 똑같이 세워놓고 이제 어떻게 치려고 그러냐면 이 제일 적구의 두께를 아까는 굉장히 얇게 쳤지만 이제는 조금 두껍게 치려고 그래요. 그런데 너무 두껍게 치면 이 공은 또 실패합니다. 왜냐하면 이 공을 두껍게 치면 여기서 키스가 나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이 공은 제가 사분의 일 두께의 맥시멈 아홉 시 당점으로 공략을 하겠습니다. 회전을 많이 매길 필요 없어요. 그냥 편하게 툭 치시면 돼요. 가볍게. 자, 큐는 똑바로 가야겠죠. 만약 똑바로 안 하면 공이 어떻습니까? 짧아질 확률이 있어요. 자, 그대로 주고 사분의 일 두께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셌지만 이 공이 어떻습니까? 제일 적구가 위로 쫙 올라오니까 다음 공을 칠 수 있는 그러한 소지가 생겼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공을 너무 얇게 치면 안 돼요. 그런데 이 공도 너무 세게 치면 안 돼요. 지금 이 공은 올라올 때 어떻게 올라오냐면 빠른 속도로 올라오는 게 아니라 꾸역꾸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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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는 거예요. 간신히 막 가고 있는 거예요. 속도감을 많이 부여하면 안 돼요. 이거 두껍게 치시면 절대 안 되겠죠. 음? 한번 더 쳐볼까요? 좀 더 제가 요 공의 모습을 한번 느껴보세요.
자, 아, 제일적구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 모습을 한번 보세요. 사분의 일 두께입니다. 일부러 회전 매길 필요 없어요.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꾸역꾸역 가요. 꾸역꾸역. 꾸역꾸역꾸역. 절대 빠르지 않아요. 천천히 천천히 가요. 자기 갈 만큼 딱 가요. 그렇죠? 이렇게 공을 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공 스피드 많이 부여하면 공 굉장히 불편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치는 게 바로 이 공을 잘 치는 그러한 방법이고 연습을 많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제일적구가 여기까지 오는 이 방법을 여러분들은 제가 치는 걸 그대로 흉내내시는 게 당구 좀 이렇게 하전자인 분들은 점수를 높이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특히 이십 한 삼 점 요런 분들이 더 도움도 많이 받을 거고요. 이제 당구를 지금 어느 정도 치시는 이십 점 요런 분들은 스트로크 자체를 한번 바꿔보시면 상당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공입니다. 오늘 세 가지 예를 들어줄게요. 공 한 개 정도 이렇게 떨어져 있고요. 그냥 이렇게 일자로 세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일자로 세 개가 이렇게, 어? 이 두 포인트에서 이렇게 나란하게 있습니다. 자, 제가 이 공을 어떻게 치려고 그러냐면 옆돌리기로 치려고 해요. 옆돌리기로 쳐서 이 공을 포지션을 하려고 합니다. 자, 제가 공의 두께는 이분의 일 정도 선의 두께를 구하려고 하는데요. 이분의 일보다 사실 조금 두꺼운 느낌, 너무 얇은 느낌보다는 조금 두꺼운 느낌으로 해서 저 공은 꽝 때리면 안 돼요. 지금 이런 식으로 해서 꽝 해서 얘 속도가 굉장히 빠르면 안 돼요. 이러면 이 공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자, 여러분들이 공을 칠 때 공 잘 보시고요. 이 공은 한 개 정도 떨어뜨려 놓으시면 좋습니다. 자, 당점은 제가 두툼하게 쳐야 되니까 투칩 정도 주고 공을 공략할 겁니다. 자, 한번 잘 보세요. 두께 오십 퍼센트보다 조금 두껍게, 꽝이 아니고 부드럽게 가요. 저 공의 속도랑 내 공의 속도랑 별 차이 없이. 하나, 둘, 셋. 어떻습니까? 굉장히 좋죠? 야, 요걸 요렇게 공을 치시는 게 다음 공 포지션도 좋고 굉장히 유리해요. 자, 공 배치를 볼까요? 흰 공이 수구고 빨간 공이 제일 적구인데요. 이쪽 원 포인트랑 이쪽 쓰리 포인트를 연결한 이 선에 공을 일치시켜 놓은 상태고요. 그 다음에 이 흰 공 수구는 초구 치는데 그 센터 자리에 공을 요렇게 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 제일 적구는 이쪽에서 공 한 개 정도 이렇게 떨어뜨린 요 사이, 공 한 개 정도 들어가는 요 사이만큼 공을 떨어뜨려 놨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 공을 치려고 하는데요. 어떻게 쳐야 되냐면, 자, 먼저 당점은 열 시 투 팁이나 쓰리 팁 또는 열 시 반 투 팁이나 쓰리 팁을 주고 공을 공략을 합니다. 자, 이럴 때 테이블이 뻣뻣하면 투 팁을 주고요. 열 시를 주는 거고, 테이블이 미끈미끈하면 열 시 반 정도 주고 치시면 됩니다. 자, 이때요. 이 공을 쳤을 때 스피드는 이 점 오 정도 공을 공략하시는 거고요. 이때 두께는 신경 쓰실 필요 없습니다. 두께는 다 정해져 있어요. 자, 두께는 어떻게 하냐면 이 공을 쳤을 때 열 시를 겨냥했을 때 이게 살짝 맞을 정도 두께라는 게 아니라 겨냥을 했을 때 한 이 밀리미터에서 삼 밀리미터 정도 떨어진 상태로 이 공을 공략하시면 돼요. 왜 그럴까요? 맞습니다. 바로 스쿼트 현상입니다. 공이 바깥으로 휘어져 나가는 스쿼트 현상 때문에 약간 공 자체를 이 밀리미터에서 삼 밀리미터 정도 떨어뜨려야 돼요. 자, 제가 공을 공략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떻습니까? 거의 퍼펙트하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 공을 맞추는 두께를 치면 어떤 일이 생기, 생기냐면요. 이 스쿼트 현상 때문에 이 공이 실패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이 스쿼트 현상 때문에 이 공을 똑바로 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자, 그냥 어, 이 정도면 맞았어 할 정도의 얇은 두께를 겨냥을 하면 공이 이렇게 돼요. 자, 이 공이 득점에 성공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공이 득점에 성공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이렇게 공이 안 좋아요. 그러니까 조금 두껍게 만지면 이 공이 이쪽으로 많이 나오면 난구가 돼요. 되려 요만큼 나왔다고 생각해요. 어설프게. 이래도 공이 안 좋아요. 지금 이 공도 좋지 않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 공을 칠 때는 요 공이 여기 어디로 가게 쳐야 돼요. 굉장히 얇게 쳐야 됩니다. 자, 이제 다섯 번째입니다. 공 배치를 한번 볼까요? 빨간 공이 제일 적구고 그 다음에 흰 공이 수구인데요. 빨간 공 제일 적구는 이쪽 포인트와 이쪽 포인트의 가운데 지점에 놓고요. 제 공은 이쪽 원 포인트 떨어진 곳에서 공 반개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이러한 공 배치입니다. 자, 그럴 때 제가 이 공을 어떻게 치려고 하냐면 앞돌리기 대회전으로 치려고 합니다. 자, 그럴 때 첫 번째는 얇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래서 당점은 중단에 한 팁이나 또는 네 시 한 팁 또는 다섯 시 한 팁 그 사이로 주고 공을 공략하겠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스트로크는 그냥 가볍게 부딪힌다는 생각으로 하셔야 되고요. 스피드는 삼 점 오 정도 가하시는데 너무 세게 칠 필요 없습니다. 이 공은 중요한 게 한 개만 치는 게 아니라 포지션 플레이 하기 때문에 강하게 치지 않으셔도 되고요. 두께가 얇기 때문에 스피드를 사 이런 식으로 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한번 쳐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굉장히 공이 잘 섰죠? 그래서 다음 공을 충분히 칠 수 있는 그러한 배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제일 적구를 요쪽 two point 위쪽에 세우는 이러한 공 배치를 해주는 게 굉장히 좋다 이거예요. 자, 근데 제가 다른 방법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 공을 제가 삼분의 일 두께를 한번 쳐볼게요. 삼분의 일, 아니, 사분의 일 두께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사분의 일 두께니까 팁은 아까보다 조금 빼고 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저는 반팁 정도만 주고 치겠습니다. 아까 공보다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뒤돌려치기 포지션이 좋은 것 같은데 아까 제 공은 여기 있었어요. 이쪽에 있을 때는 치기가 좋지만 이쪽에 있을 때는 어쨌든 이 공이 이쪽 어디에 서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거리가 멀기 때문에 얘가 two point 밑에 모양을 갖추게 되면 이 공은 밀리는 현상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뒤돌려치기는 편한 뒤돌려치기가 아니고 조금 어려운 그런 뒤돌려치기가 됩니다. 쉬울 것 같지만 절대 쉬운 공이 아니에요. 어? 이거 생각보다 어렵네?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같은 라인이라도 얘가 요렇게 같은 라인이라도 이렇게 있으면 뒤돌려치기가 쉽지만 이쪽에 지금 현재 있는 것은 좋은 공이 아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공을 얇게 쳐서 제일 적구를 일로 보내는 형태를 취하는 게 더 좋다 이런 얘기예요.